어, 전몽수 노무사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산업재해, 특히 그 과로사와 그에 대한 입증 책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과로사라고 하면은 그 말 그대로 과로 또는 스트레스, 어, 이런 걸로 인해서 그 심혈관기관, 특히 뭐 심장마비나 아니면 뇌경색, 뇌출혈로 어, 뭐 장기간 입원을 하거나 아니면 사망하는 그런 어, 어떤 질병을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은 이것이 어떻게 어, 저기 업무상 질병하고 관련이 돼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공인노무사로서 이런 걸 입증해주는 책임이 바로 제가 저희 공인노무사가 하는 일입니다. 그러면은 이러한 과로사나 어, 이 과로사가 과로사에 대해서 어떻게 그 근로복지공단이나 그 노동부는 판단하고 있는지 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그, 그 과로사 사건에 대해서 총 청구한 내용 중에 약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인정이 되고 삼분의 이는 인정이 안 된다고 이렇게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어, 그 근로복지공단, 특히 노동부가 그 가지고 있는 그 판단 기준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그 고용노동부는 그, 어, 과로사 판단 지침에 의해서 어, 판단 기준을 정해서 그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냥 의학적인 뭐 그는 사실 어, 뭐 당연히 당연한 건데 이것이 업무하고 어떤 질병하고의 어떤 상당한 인과관계, 어, 이에 대한 입증 책임은 그 주장하는 근로자들한테 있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어, 우선은 그 판단 기준이 그 이십사 시간 내에 어, 뭐 과도하고 뭐 급격한 환경의 변화나 아니면 정신적인 어떤 스트레스를 받았다든지 그런 내용이 첫 번째가 있고, 두 번째는 단기 과로라고 해서 어, 십이 주 평균했을 때 바로 그 사망 일주일 전에 업무 시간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, 어, 이런 내용이 단기 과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장기 과로라고 있는, 어, 그 만성 과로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만성 과로는 보통 십이 주, 사망 전 십이 주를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평균적으로 한 육십 시간 이상이면은, 어, 그 과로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, 비록 그 육십 시간은 안 되지만은 그 가중 요인이 있는 경우에는 그 오십이 시간 이상도 그 과로, 그러니까 만성 과로가 있었다고 판단합니다. 여기서 그, 그 가중 요인이라고 하면은 근무 시간이 일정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또 교대 근무를 한다든지, 그리고 신체적 그 강도가 센 업무나 아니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없는 긴장된 근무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어, 그런 요소가 하나라도 섞여 있으면 오십이 시, 그러니까 십이 주 평균 일 주간에 오십이 시간 이상이면은 만성 과로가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그, 또 특, 어, 특별한 예로 오십이 시간 이내로 평균적으로 그 일주일에 오십이 시간 이내로 평균적으로 일을 하지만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그런 가중 요인이 두 개 내지 세 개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질 때는 그 오십, 오십이 시간 이내도 그 과로가 있다. 그, 어, 그렇게 인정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, 어, 그런 걸 입증을 하게 되면은 바로 산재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. 근데 사실상 이게 노동부 단계에서는 그 저희 공인 노무사가 할 수가 있는 게 산재 신청, 어, 그 신청하고 또 그 신청이 안 됐을 때 그 심사 단계, 그리고 그 고용노동부 산, 어, 어, 그 산재심사본부의 재심사 단계에서 약 한 일 년 정도를 사건을 다룰 수가 있는데, 그 노동부 단계에서는 이러한 판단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, 이게 노동부 단계에서 안 됐을 때 법원을 넘어가게 되는데, 법원에서는 이러한 판단 기준보다는 그 업무하고 그 질병하고의 상당한 인과관계, 이런 법률적인 판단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노동부 단계에서는 이런 그 과로에 대한 원칙을 엄격하게 판단을 하고, 또 법원에 가면 좀 더 융통성 있게 그 법률적인 그 인-, 상당한 인과관계 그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. 그 자세한 내용은 그 사례별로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